안녕하세요. 저는 98또래 임재현입니다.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는 솔로 시리즈 영식과 정숙, 안전의 해답을 발견하다를 통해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깊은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왜 사람은 안전을 누리기 원하고 그것을 추구한 것이 왜 잘못된 것일까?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멋진 옷, 그리고 내면의 불안을 없애기 위해 수많은 노력들. 사실 이 모든 것들은 누구나 자연스럽게 원하는 것들이고 세상은 그것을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그 안에 감춰진 근원적인 문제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안전하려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은 아무리 안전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안전을 보장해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참된 안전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참된 안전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만 참된 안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지금까지 인생을 돌아보니 진정으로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기보다는 사명과 비전이라는 명분 가운데 내가 주어가 되어 하나님의 일과 더 많은 사람들을 돕겠다는 이유로 삶을 계획하고 선택해 왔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 내 불안과 결핍을 메우기 위한 나의 계획이었고 참된 안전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이번 말씀은 다시금 반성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시며 보호자 되시는 분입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안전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참된 안전을 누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 천안장로교회 청년부 공동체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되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불안과 두려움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우리의 시선 자체를 세상이 아닌 참된 안전을 주시는 양의 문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게 하신 하나님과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